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략한 남자 푸린입니다. 오늘날 고인물 초빙석 진짜 추억의 게임이죠. 거상 고인물 초빙석 두 분 이렇게 모셨습니다. 박수! 그러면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거상을 주로 하고 있는 거상 유튜버 광말구라고 하고요. 예, 그리고 트위치는 좀 이렇게 안 좋게 예, 저격을 당해서 예, 그래서 좀 이런 상황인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잠시 정지를 당해 있는 상태인데 그게 네이션의 시청자분들의 악질로 야한 걸 보내서 네, 약간 저격당했다.
네. 예, 예, 예.
네.
암살당한 거죠 지금.
그 내용을 보니까 선정적 네. 행위를 했다고 제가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 이렇게 오해가 좀.
있은 것 같아서.
네, 오해가 있습니다.
예.
광말구님은 그러면 거상을 어느 정도 지금 플레이를 하신 거예요?
일단 저는 지금 한 십이 년, 십삼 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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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아, 십이 년, 십삼 년? 아니 근데 십이 년이면
예. 거상을 좀 보시면 최근에 막 대결도 있고.
네. 거상의 대결이 있어요?
예.
지금요?
예. 막 그 신기하지 않아요?
어, 신기한데요, 이거는?
예. 경험치 이벤트 하면 대결 있고 막 별의별 뭐 사건 사고도 되게 많고 사람도 있는 많고 그래서 약간 이렇게 불려요.
네.
커뮤니티에서 똥갓겜.
<laughs> 똥갓게임.
예, 똥겜 중에서 갓겜이다.
갓게임이다.
예.
과연 저도 진짜 진짜 어렸을 때, 저 어렸을 때 그래도 한참 그 애들한테 인기 있었을 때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막 그때 막 좀 제 기억 속으로 막 용병 막 장군님 좀 이렇게 해가지고 몇 명 키우고 막 사천성하고 그랬던 기억은 나는데 과연 어떻게 변했을지.
그쵸, 그쵸, 그쵸. 예. 보통 그쵸. 보통 다들 그런 시기 때 하, 했었죠.
네.
예. 일단은 거상에서 어, 좀 많이 변화한 게 있어요. 던전에 들어가면 이렇게 딱 이제 딱 들어갑니다.
네. 대결처럼.
네, 인파이팅 식으로 이렇게 딱 이제 들어와서 이게 전투 필드예요, 이제.
어, 쟤들이 적이고.
예, 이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 위에 초수 보이죠?
네.
예를 들어서 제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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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어서 이 몬스터를 이제 오 초 남기고 이제 제가 나갔어요.
어? 네. 네.
아, 삼 초 남겨 나갔어요. 지금 이 초 남겨 나갔네요.
네.
그럼 이제 저희들은 거상 유저들은 십팔 초 컷을 했다.
아, 잡은, 잡았어요, 지금?
아, 아니요, 잡은 건 아닌데 예를 들어서 예, 저 카운트가 다 끝나고 나서 나갔다.
아, 예를 들어 잡고 나가면은, 네. 네.
그럼 저희는 이제 비효율적이다. 그래서 거상 유저들은 클리어 타임에 굉장히 민감하고
아. 뭐 삼 초 만에 잡으면 삼 초 컷이다.
그거는 이제 핵이죠. 그 정도면은.
아, 그 정도 핵이군요.
예, 그 정도면 핵이고.
네. 그러면 뭐 저랑 되게 결이 같네요. 스피드런.
어, 맞아요. 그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몇 초 컷, 타임어택. 네.
무조건, 무조건 타임어택이에요, 저희도. 뭐 이런 거 좀 보여드릴게요. 옛날에는 일 차 장수 막 이렇게 이순신 장군님 계셨고, 예, 근데 요즘에는 전설 장수까지 나왔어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전설장수.
예, 주몽, 초선.
아, 조선시대 아닌가요? 잠깐만, 삼국지까지 왔는.
예, 그, 얘 약간 스토리가 산으로 가긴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런가요?
예, 아, 몬스터가 너무 세요 이래가지고 그래 가만히 있어봐 우리가 선조들까지 불러보자 해가지고 이것도 안 되니까 <laughs> 이제 사천왕까지 불러가지고
아. 아, 사춘화, 사천화까지.
안 되니까 또 이제 명왕까지 불러가지고
명.
아니 명왕은 그쵸.
많이 변했죠. 예, 옛날엔 장수 위주였다면 오늘날에는 주력 격수가 사천왕이 되었고, 이걸 또 이제 완전히 메인으로 보조한 애들이 명왕이 됐고, 보시면 이제 속성들이 있어요.
네. 네. 아. 어, 속성이 있었나요?
예, 여기 보면 아, 원래는 없었는데, 예, 화속성, 뭐 풍속성, 수속성, 뇌속성 막 이렇게 있어요.
원래 없었죠. 네. 오.
사천왕에 그래도 네 개의 속성이 이렇게 있어요.
아.
근데 약간 거상 보면은 일러스트 보면은 약간 다 약간 일러스트들이 맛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마가 넓, 많이 넓으시네. 예.
예, 근데 이제 예덕명왕 보고 이제 거기에 이제 또 끌리는 사람들이 많이 복귀하셨죠. 이런지 모르겠는데.
아, 그러니까 야, 약간 씹더 갑자기 약간 모바일 게임 일러스트.
그렇죠.
예.
그래서 약간 좀 기존 거상 유저분들은 약간 적응을 못하긴 했었죠.
아.
예, 야차명왕.
와, 근데 애들이 엄청 많네요. 원래 이렇게 많이 데리고 다녔나? 네다섯 명 정도 데리고 다녔던 것 같은데.
옛날에도 아마 최대 이렇게까지 됐는데 이게 몸집이 커졌어요, 되게.
네. 아.
애들이.
아.
기존 용병들이 이만했을 텐데 애들은 엄청 크죠, 지금.
네.
옛날에는 이제 거상을 얘가 딜러인데 하나만 이렇게 원격수로 이렇게 썼다면
네. 네. 아. 아, 근데 화려해졌다.
많이 화려해졌죠. 원격수만 썼다면 야, 이거 편의성, 이거 전투 너무 힘들다.
네.
나이도 이제 다 들었고 아저씨들이 편의성 패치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단축키 설정도 이렇게 해줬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오.
그래서 이제 뭐 예, 한 번에 나가진 않고 한 번 딱 이 키를 누르면 마나가 다 소모될 때까지 주르르 계속 나가요.
누르면 한 번에 나가게. 네. 오.
제가 그래서 한번 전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근데
엔드 보스는 잡을 수 있나요?
아니 그럼요, 걱정하지 마세요. 약간 약간 의심의 눈초리이신데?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엔드급 보스라니까.
<laughs> 아, 그 얘가 완전 엔드급은 아니에요. 파티 사냥할 수 있는 걸로 이제 나왔긴 했는데, 예, 그거는 좀 인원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지금 서버에서 별로 안 해가지고 지금 이 시간에는 없을 겁니다 아마.
아. 아, 서버에서 별로 안 하는군요. 와. 지금 캐릭터 다 바꿔가면서 스킬 쓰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예, 예. 이렇게 해서
이야.
이렇게 이제 잡는 거거든요.
아니, 게임이 확실히 많이 화려해졌어요.
이제 여기서 만약에 제가 이제 통합 디버프를 안 써볼게요.
네. 지금 이게 거상이 하는 평균 나이대가 한 몇, 몇 세 정도 되시죠?
예.
이게?
한 이십 대 후반에서 좀 젊으면 가끔 이제 이런 분들도 있어요.
네. 네.
중학생인데 아버지가 해서 같이 하는 거예요.
네. 아, 아버지께서 같이 하는. 그럼 막 사십 대, 오십 대 분들 그분 손가락이 남아나질 않으시겠는데, 관절이?
예, 그런 경우도 있고. 어, 예, 당연히 있죠.
이게?
만약에 제가 여기 통합 디버프를 해체를 하고 제대로 또 손컨을 하면은 진짜 장난 아니에요.
네. 네.
진짜 저 엄청 빠르게 하거든요.
아, 피언시듯이.
이, 예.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이게
어? 아, 죄송합니다. 예, 그 이게 바로바로 나와야 되는데 저도 이게, 이게, 이게 통합 디버프 편의성 패치를 하고 손컨을 너무 오랜만에 해서 예, 아, 나중에 좀 편집을 좀 해서 예.
네. 아, 해서 이제 안 하니까 손컨. 네. 아, 이 부분 뭐 말고 잘하는 부분은
예.
이렇게 앞에 한 명을 세워주면 좋나요? 탱커여서?
이 친구는 이제 야차, 금강 야차 명왕인데 도발을 할 수 있어요.
네.
도발할 수 있고, 예, 디버프 치고, 디버프 치고, 뭔가 파란색이 묻었죠?
아. 네. 아, 저게 디버프군요.
예, 그리고 이제 예약 신청.
딜 넣어주고 뒤에서.
네네네. 예약 신청 계속 도와주고.
와, 근데 손이 진짜 지금 손컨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아저씨들이 옛날에 다 이렇게 게임을 했다는 거잖아요, 지금.
아저씨분들은 이제 제가 이따 이따 알려드릴게요.
네. 네.
예, 약간 좀 불법적인, 아, 불법이 또 아니고 이제 이용약관에 좀 위배되는,
아. 네. 아니, 손가락 아플 것 같은데요? 한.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사냥을 해요.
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삼격수인데, 이거 지금 이 손컨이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오격수, 육격수 실제로 쓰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네. 네.
육격수면 이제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 단축키 스킬키, 이 단축키, 삼 단축키 이렇게 보통 누르는데 육격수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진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다 해요.
아, 격수가 많을수록 힘드네요.
정말 힘들죠. 그래서 제가 지금 격수를, 예, 증장천왕이라고 해서 이 친구는 아무리 격수를 추가하려고 해도 세 개가 끝이에요.
네. 세 명만 쓰고 있는 거군요. 네. 네. 아.
그래서 저 같은 손컨 유저들은 이걸로 좀 웬만하면 좀 대체를 많이 하죠. 이 삼격수도 이렇게 힘든데 매판 매판 하기에는 너무 힘들다.
네.
그래서 유저들이 고안을 해낸 게 있습니다.
아, 그쵸. 뭐죠?
보면은 여기 이게 버튼 있잖아요.
아, 옆에 있죠. 네.
예, 이, 예, 그거를 써서 클릭 한 번에 육격수가 이제 한 번에 다라라락 들어가요.
아, 매크로? 아. 다. <laughs> 아.
스크립트를 설정을 해서 버튼 하나 딱 누르면 다라라락 이렇게 나가요.
네, 뭔지 알아요. 그러면 딜이 엄청 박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밸런스가 무너졌죠, 게임이.
아.
그래가지고 이제 엄청 싸우고, 예, 격수가 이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막 사천왕들 중에서 속성별로 다 이렇게 있는데 그때 당시에 뭐 지국천 같은 경우는 격수가 없었어요.
네. 네. 네.
보조 격수가.
네. 네.
얘는 이제 그때 보조 격수가 되게 세 개, 네 개가 있었는데 광목천왕이랑 지국천왕 차이가 엄청나니까 유저들이 이제 반발을 했죠.
네. 네.
그래서 거상 회사가 에이케이인데 에이케이가 미친 듯이 이제 전설 장소라는 걸 찍어냅니다.
네. 아, 그것 때문에.
예, 보조 격수들을 계속 미친 듯이 찍어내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날은 완전 다격수 메타로 무조건 기본 삼 격수 이상.
아. 그리고 매크로 메타로.
그리고 거상 운영자가 그래 알겠다, 우리가 매크로 막을게 했어요.
네.
와, 근데 웬걸 유저가 다 접으려고 하는 거예요.
아, 매크로 막으니까.
예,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알피지 게임에서 현금 거래를 하면 안 되긴 하지만, 왜냐면 이게 또 게임이 쌀먹 게임이에요.
네, 네. 아, 쌀.
왜 쌀먹 게임이냐?
네.
다클라이언트를 인정을 한 게임입니다. 한 아이피당 최대 육 클라까지 인정했어요.
인정을 한 거네요, 게임사에서 거의.
예, 그냥 셀프 작업장을 해라.
네. 네.
저 같은 손컨들은 계속 이제 생손컨으로 하다가 최근에서야 이제 통합 디버프라는 걸 나여주고.
네. 네. 유저들한테 휘둘리는 게임이 되어버렸군요.
그렇게 됐죠. 예. 또 이제 거상하면 또 마을로 가면은 또
그쵸. 마을에 막 사람들 다들 장터 열어놓고.
부금도 또 되게 있고 이것도 거대 보스라는 게 또 생겼어요.
네.
이렇게.
오.
그래서 이 마을을 보면은 뭐 최근에 막 이렇게 싸우고 있어요.
네.
이게 싸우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얼마? 삼천억이네요.
네.
삼천억 대 이천팔백억 이렇게 있는데 이 마을을 내가 가지고 싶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에 투자를 해서 일 투자자가 되면은 마을을 소유하게 되고 최고 투자자 이름이 올라가고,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속해 있는 상단도 마을 상단으로 딱 이렇게 올라가고.
네. 네. 오. 리니지 성 사듯이 이것도 그럼 마을을 살 수 있는 거네요.
어, 예, 맞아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뭐 생산시설 이렇게 해서 옛날에 막 사천성 우리 했던 거, 예, 이렇게.
아. 옛날에 이걸로 막 돈 벌고 그러지 않았나?
예, 이걸로 이제 돈 벌었죠.
네.
근데 이제 사천성 하는데 여기서 주는 돈이 옛날에는 돈이 됐었어요.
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인플레가 너무 심해져서?
그쵸, 여기에서 이제 돈이 전혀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걸로는 이제 뭐 코에,
자, 풀칠하듯이.
예, 풀칠도 안 돼요 이제.
아, 풀칠도 안 되는 정도?
예, 풀칠도 안 되는 정도여서. 근데 이제 어 저는 그
마을 있으세요, 그러면? 길거리에서 이제 떠들면서 사시는군요.
아, 그렇죠. 하지만 이제 그 상단은 있어요.
아, 상단.
상단이 있긴 한데 보시면은 저희 상단은 저는 그 바지 대방이거든요. 바지 길드 마스터?
바지 길드 마스터요?
예.
그게 뭐죠?
그러니까 저는 말이 없지만 제가 진짜 예, 진짜 주인은 따로 있고 이제 저는 운영만.
아, 제 길드원들이 마을에 있다는 거예요? 아, 아, 바지 사장이군요.
예. 예. 저는 이제 그렇죠. 바지 사장 느낌이에요.
네.
제 저희 상단의 마, 마을이 유일한 여기 마을이 하나인데 여기가 만약에 투자가 들어오고 당나라 공투 이 친구가 이제 상단원인데 저희 길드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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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친구가 만약에 일 투자자가 뺏겨버리면 저희 상단은 터집니다.
네. 어, 그러면 손해가 막 막심한가요?
어, 손해가 막심하기보다는 약간 좀 아깝겠죠. 그 상단을, 상단을 만들면 상단 레벨도 있고 그 레벨이 올라갈수록 혜택도 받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올리는데 한 이 년 걸려요.
아. 어.
레벨도 올리는데.
이 년이나 걸려요?
아, 이 년, 일 년 반 이렇게 걸려요. 최대 레벨.
그래도 일 년을 넘게 걸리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와.
그래서 이 레벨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만약에 이제 터지면 이제 너무 가슴 아픈 거죠. 예.
근데 이거 투자를 이만큼 한 만큼 마을에서 돈이 많이 들어오나요?
아니요.
그럼 왜 마을을 먹는 거예요?
명예죠, 사실. 진짜 찐 목적은 제가 이걸 말씀 안 드렸는데 상단을 또 팔 수도 있어요.
네. 아.
상단 자체를 팔 수도 있고 상단 자리를 또 팔 수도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돈 먹고 돈 먹고 하는 건데 이런 게 작업장들이 많이 할 수 있는 짓거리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쵸. 돈이 많으니까.
네. 네. 그리고 이제 약간 좀 거상이 나이대가 좀 있다 그랬잖아요.
아, 그쵸, 그쵸.
거상은 길드가 상단이라고 해요.
네.
나는 이제 바지 사장이고.
네.
그래서 근데 더 심한 데는 이제 젊은 친구들은 이해를 못할 수도 있어요.
네.
아니 뭐 들어왔는데 인사를 왜 해?
네.
뭐 이렇게. 근데 여기서 더 심한 상단들은 나이도 붙여요.
마흔다섯 살 누구누구입니다.
예, 이렇게 나이를 붙여서. 예. 그래서 예전에 이제 사건 하나 터진 게 뭐냐면 인사를 안 했다고.
네. 네.
저 같은 이제 길드 마스터가 인사 안 했다고. 야, 너네 다 간부 다 집합시켜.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 이제 모아서 이렇게 조인트를 깠다는.
아, 길마인 자기 자신한테 인사를 안 했다고?
예. 그리고 이제 사냥터에서 지나가는데 이분이 예를 들어 저희 뭐 길드 원이에요.
네. 네.
긴 말을 해요.
네.
너 왜 나한테, 너 내가 누군지 아니? 내가 길드 마스터다 이러면서.
와, 이게 약간 그 옛날 대학이나 그런 약간 군기 아저씨들이 <laughs> 그대로 커가지고 그대로 여기 지금 있군요, 지금.
예. 예. 예, 그대로 녹아 남아있는, 예, 그런 것도 있고.
네. 와.
어, 저희 상단원이 인사하네요. 예. 또 이제 대방으로서 한마디 좀 하겠습니다.
아, 네. 아, 반말한 바로 기, 바로 그냥 기강 잡네요.
예, 죄송합니다 대방님 하잖아요. 예.
아.
거상에서는 길말을 대방이라고 그러거든요.
아.
최근에 인벤토리 통합을 했어요.
어, 인벤토리 통합.
예, 테스트는 제가 좀 이제 저기여서 근데 나중에 제가 편집할 때 사진을 좀 보내드릴게요.
네. 아, 예, 좋습니다.
네, 이 인벤창을 싹 다 한 번에 여기에 이제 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제 한 명에 이렇게 넣, 넣는 게 아니라
예, 한 명 한 명 이렇게 아니라 한 번 인벤 통합 싹 했어요.
드디어.
예, 그래서 제가 최근에 거상의 그 열정이, 예, 다시 정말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재밌게 다시 한번 해보려고.
음.
제가 쓰는 건 증장천왕이고요.
네.
뇌속성입니다.
아까 번개 처음에 떨구던 애 아닌가요?
예, 아, 그 친구는 군다리 명왕이고 이 친구가 이제 뇌속성으로 메인 격수입니다.
아.
증장.
오.
그래서 번개가 아래에서 위로 다다다.
하늘, 아, 하늘로 올라가네요.
예, 이렇게 해서
오. 아, 강한데요?
예, 좀 강합니다. 강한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일 티어입니다.
아, 확실히 번개야 공격 중에서 최고거든요, 그냥.
예. 그쵸, 그쵸. 예. 이렇게 있고 또 사천왕 중에서 이제 화속성을 담당하고 있는 지국천왕입니다.
네. 얘는 몇 초죠?
이 친구는 이 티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티어.
이 티어, 삼 티어. 근데 이, 이것도 제가 이렇게 말하면 직업이 어떻게 보면 네 개밖에 없으니까 광말구 저거 무슨 지국 이 티어냐 이러면서 이제 거상하시는 분들은 욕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그죠.
예. 여러분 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이 친구는 화속성을 담당하고 있고 지국이
어, 어, 순간 미사일을 들고 있는 줄 알았어요.
예, 예.
검이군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 친구는 약간 좀 메인으로 센 편이 아니에요. 예.
아, 걔는 별로 안 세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노부츠나라는 장수 그 친구인데 이 친구가 이제 보조 격수였잖아요.
네.
얘가 메인 딜러인데 얘가 더 셉니다. 전설 장수가 보통은 사천왕보다 세진 않거든요.
네.
근데 얘는 너무 세가지고 지금.
전쟁의 신이라는데요?
아, 그렇군요. 아, 아, 거잘알이시네.
아, 아니, 전쟁의 신이어서 강한 거 아닌가요?
예. 예, 하여튼 그래가지고 뭐
네. 저 아까부터 궁금했던 게 저 역캐는 어디 있는 거죠?
예, 예.
가장 위에 있는.
아, 이 친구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지금 인형 꼈는데 이거는 인형을 끼게 되면은 변신하거든요.
네. 네. 네.
이걸 빼야 이제 본 모습이 나와요.
아.
보여드릴게요.
지금 삭가 쓰고 있는 게 얘인가요, 사실?
예, 예, 예.
갑자기 남자가 있나 싶었어요, 저 메인 캐릭터.
아, 이거 캐릭을 좀, 아, 옷을 좀 벗어야겠네.
아, 지금 역캐인 거죠? 지금 저 타고 있는 게.
예, 예, 예.
얘는 세나요?
친구 스킬은 메인 이제 이 차 장, 이 차 전직까지 했고, 일본 여자.
네. 아.
일녀라고 불려요, 일녀.
아, 일이나 줄이니까 좀 별로네요.
이펙트가 되게 좀 이상하지 않나요?
네. 아, 그니까요. 약
이게 예전에 되게 자연스럽게 프레임도 되게 많고 했는데 서버 렉 그런 것 때문에 프레임을 좀 줄이더라고요, 에이케이가.
네. 아. 아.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많이
아, 회사 이름이 에이케이인 거예요?
에이케이 인터랙티브입니다.
아, 뭐 뭔가 드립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에이케이 마렵다 이러면서.
아, 이거 써먹어야겠다. 그런 드립 없었는데.
아, 그런 적 없었나요?
예, 아.
아, <laughs> 아니 뭔가 이제 개, 개판으로 운영하면 총기난 사 <laughs> 아, 아,
예, 예. 예. 아! 아, 잠깐만. 아, 이거 위험할 수 있어요. 잠깐만, 이거 위험할 수 있어요. 예. 방금 또 스킬을 봤는데 정리미가 떨어졌어요.
네. 아, 왜, 왜, 왜 그러죠?
게임 프레임이 너무 그지 같잖아요.
아.
아, 일주일에 한 번씩 소통 창구가 있습니다.
네.
나도 기획자라는 공공매.
아.
거기서 이제 이런 거 물어보면은 미안하다. 프레임을 우리가 좀 줄이고 했다. 그 서버 감당이 안 된다.
네.
이, 이게 전투 프레임이 그 십육 프레임인가?
프레임 몇 나오는데요?
아, 십삼 프레임인가?
십육이요?
삼십 프레임도 안 나옵니다.
아니 삼십 프레임이 안 나오는 게임이 있어요?
거상 있잖아요, 이 거상.
와, 요즘 육십 프레임밖에 안 돼도 욕을 먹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시청자분들이 좋게 보기 하기 위해서 이제 설정을 막 백사십사 헤르츠로 이렇게 설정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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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제가 백사십사 헤르츠 나오겠습니다. 지금 잘 나오나요? 그래 물어보니까 뭔 멍소리냐고.
네. 네.
이거 최대 프레임 삼십 프레임도 안 나온다고. 어?
<laughs>
좁은 범위를 좀 커버치기 위해서 몬스터 그리고 거북이 소환도 이렇게 공짜로 소환물로 이렇게 딜을 반사해서 보이시나요 이게?
네. 음. 네.
딜 반사해서 이렇게 하고. 근데 지금 방금 또 프레임 좀 이상하지 않나요?
아니 프레임은 아까부터 저는 이 게임을 처음부터 보면서 프레임이 괜찮았던 적이 없어요, 이게 지금. 좀 자랑할 만한 템인가요?
요게 지금 현존 최강템이에요.
아, 지금 이보다 강해질 수가 없는 거네요, 그 위에는?
네, 요게 지금 현존 최강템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아래 등급이 이제 증장.
아.
증장이니까 증장템 껴놨습니다. 여기 보면 그냥 바투 반지예요.
네.
근데 군다리 명왕 반지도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이거는 군다리의 명왕의 투구, 뭐 군다리의 갑옷, 군다리 신발 이렇게 있는데 바투 끼고 있는데 바투는 좀 낮은 등급이에요.
그니까요. 네.
군다리의 가락지 이걸 껴야 되거든요.
네.
이거를 제가 지금 상자깡으로 좀 캐시 할인 때마다 이제 현재로 좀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얼마를 현질한?
이게 막 원래 제가 이렇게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니에요. 좀 이제 소소하게 이제 백, 백만 원 정도 이렇게 하는데 최근에 좀 잘 안 나와가지고 백만 원 하고 또 추가해서 백만 원 하고 또 추가해서 백만 원 하고 하다 보니까 천만 원 좀 안 되게 쓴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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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안 나온 거예요?
명왕 반지가 하나라도 떠야 되는데 안 나와요.
네.
이런 쇼발. 아,
아, 여튼 그럼 현질이 한 얼마 정도?
원래는 제가 무자본 유저였습니다. 근데 방송하고 나서는 예, 육천 이상은 쓴 것 같습니다.
네. 육천 이상.
예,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네.
거상이 알피지 게임 치고는
많이 안 쓴 건가요, 육천?
아니 뭐 메이플이나 뭐 그런 거.
아, 그쵸. 그거 최상위 찍으려면 네.
예, 예.
몇 억씩 바뀌니까.
거기서 좀만 더 하면 이제 올 명왕템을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네.
올 명왕템. 이게 지금 현금으로 삼백, 사백?
아, 이 갑옷이?
아니요, 다 풀세트로 삼백, 사백? 근데 진,
형, 현금으로 사시지 왜 현질을 하셔서.
아, 그러네요? 아, 그때는, 그때는 이 반지 하나에 삼백이었어요.
<laughs> 아, 이 반지 하나에?
예, 반지 하나에 삼백이었어요.
그래도 더 싸잖아요.
그,
천만 원 가까이 저러셨는데.
그때는 시세가 비싸, 약간 시세가 내려, 내려갈 때까지 기다릴 걸 그랬나?
아. <laughs>
아, 그러네. 아, 지금 삼백이면은 반지 지금 가보겠어요.
네. 저희 천안 좀 가주실 수 있나요? 제가 살고 있는.
아, 한번 가볼게요.
네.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천안.
네 얼굴 광말구가 있는데.
아, 아, 이게 이제 그겁니다.
네.
이제 그
<laughs> 천안에 네 얼굴 광말구가. 천안 오신다고 지금 이벤트 해주고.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에요.
네.
저희 그 방송할 때 그 회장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그 주작섭 통이에요.
네. 아.
천안 마을을 드시고 이 양반이 이제 마을을 먹으면 말 안내문을 바꿀 수가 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아니 그렇게 좀 내려달라고 내려가려고 해도 예, 안 내려주세요 진짜.
네.
예. 세 개의 컨텐츠를 진행해요.
네.
상제 사냥이 있고 보스 사냥이 있고 피, 그 컨텐츠가 있어요.
네. 피케이?
뭐 피케이 느낌이죠.
네.
실제로 피케이가 있긴 한데 완전 주먹 사장되었고, 혈투의 전장은 예, 혈투의 전장은 돈을 많이 쓰는 사람이 이기는 거고, 도전 모드는 정말 실력이 좋아야.
아, 랭킹을 할 수 있군요. 네. 오.
여기 보시면 이제 순위가 매겨집니다.
아, 결투장 같은 시스템.
그렇죠. 예. 이것도 사실 이제 이 마우스로.
하긴 그걸로 하니까 이길 수가 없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일반 유저들은 아예 손 다 뗐어요.
아.
이러니까 문제가 좀 심각하다는 거죠. 우리 추억 저작거리가 또 예.
어. 아, 그쵸. 추워. 아, 그러네요. 아직, 아직 이렇게 사람 많네요. 활성화도 돼 있고.
예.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다 기계입니다.
네. 아, 아.
클라. 예, 클라 켜가지고 장사캐 켜서 예, 이렇게 해놓거든요.
음.
뉴비들이 봤을 때 어 이거 뭔가 클라이언트 키고 게임하네, 매크로마우스 쓰고면서 게임하네 이러면은 막 누가 오려고 하겠어요. 그래서 좀 이런 것도 좀 막아주고 편의성도 더 추가해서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거상이. 최근에 뭐 이렇게 유기전이라고 경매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 네.
지금은 어디서든 언제든지 이렇게 열 수 있습니다. 예, 이런 것도 뭐 추가가 됐고 최근에 또 인벤토리 통합도 됐으니까 좀
오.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이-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혹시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예. 예, 예, 예. 언제든지.
사실 거상이 유비가 안 들어온 이유가 편의성의 문제가 아니지 않을까.
네.
<laughs> 아니, 이게 유비가 뭘 한다고 이게 인벤토리 통합이든 경매장이 열리든 이런 거 유비가 별로 안 중요.
아, 아니 솔직히 그러면은 그래픽 어떤가요?
예, 거상 하시던 분들은 아주 편했을 수 있는. 아니, 끔찍 끔찍한데요. <laughs> 이거 찍힐 때 이거 태극 태극기 찍히는 것부터 시작해. 아, 태극이 아니군요.
아, 아,
예, 이거 으, 으, 예. 아, 저 저게 뭔 말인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마우스 설정에 타입이 있는 것도 처음 보고 지금 여기 마우스 가두기는 또 뭔가 싶기도 하고 이게.
예, 아 이게 이제 창모드 할 때.
예. 아, 창모드 할 때, 아, 친절하네요.
예, 이렇게.
아니, 저는 이런 게 있는 게임을 처음 봤어요.
<laughs> 아,
네, 아, 친절한데 친절한 건 좋아요. 왜냐면 옛날에 창모드 막 밖에 나가니까 창모드 마우스 가두는 프로그램도 따로 키고 그랬었거든요.
예, 마우스 나가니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근데 이거는 여기 안에 게임 내에 넣어준 거잖아요.
네, 맞죠, 맞죠.
근데 이제는 마우스가 나가는 느낌이 없어요.
그쵸, 당연히 자연스럽게.
네, 이제, 이제 저는 진짜 진짜 놀랐던 게 뭔지 알아, 솔직히?
예. 예.
아까 그 스킬 편의성 얘기했잖아요.
예.
그게 이번 연도에 나왔다는 게 참 놀라웠어요, 저는. 아, 이게 게임이 그러니까요.
인벤토리도 엊그제, 어제, 엊그제 나왔어요, 엊그제. 엊그제.
<laughs> 아니, 이게 이십 년도 게임인데 편의성을 이십 년이 지나고 지금 패치해준다는 게. 아, 근데 또 거상의 매력이니까 이게 또.
아니요, 전혀 매력 아닌데요. 예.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자, 뭐 어떻게든 해보려 했는데. 아, 그래도 이제 뭐 캐릭터도 이쁜 애들도 나왔고, 저 아까 그 아까 일본 여자분 저분, 네,
네네.
걱정은 잠
얘 되게 귀여웠어요.
아, 하실 걸, 하실래요?
네.
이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어, 어떤 모습인지.
네.
이게 기본. 뭐, 어, 약간 초상화랑 다르죠?
아, 그러네요.
잠시 후에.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좀 가장 핫한 좀 컨텐츠.
어, 솔플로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솔플로 잡을 수 있나요?
네, 솔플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잡을 수 있죠.
와.
그때가 그립다.
근데 제, 제가 이제 그 최근에 메인 딜러 하나를 제가 이제 그 다시 뽑으려고 삭, 삭제 신청을 해가지고 삭제를 했습니다.
네. 네. 네, 팔았군요. 네.
저희는 안 팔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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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순 없어요?
왜냐?
네.
예, 이 게임사가 매몰 비용을 만들기 위해서 안, 거래 불가입니다. 예, 그래서 일단 한번 좀 잡아보겠습니다.
아. 옛날 메이플스토리의 주니어 발록 같은, 크림슨 발록 같은.
어, 그렇죠.
네.
예, 지금 로아의 카멘이에요.
아, 지금 로아의 카멘.
예, 그래서 약간 좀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우스갯소리로 카멘 뭐냐 그게. 우리 거상은 황제 헌원 있다.
상처를 넘는
카멘 같은 그런 그 위압감 있겠네요.
위압감 한번 보시죠.
네.
예. 제가 정말 긴박하게 사냥을 할, 저, 전투를 할 테니까 푸린님 한번 리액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좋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거상 엔드 보스입니다.
야, 황제면 그냥 포스가 장난 아닐 거거든요.
예, 장난이 아니고 스킬도 화려하고.
스킬도 화려하고.
예.
갑니다. 거상의 최고 엔드 보스.
예. 여기 보시면 이제 혼돈의 문이라고 있어요.
네.
그래서 딱 이제
와, 황제 그냥 딱 강력한 힘을 마주하겠습니까?
강력한 힘을 마주하겠습니다. 예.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거상에 이런 또 긴박함 느끼기 쉽지 않거든요.
나도 할 수 있다고. 그때가 그립다.
자, 갑니다.
이었는 황제는 검 휘두르는 게 끝인가요 혹시?
예.
뭐 그래도 보스니까 무슨 강범위 스킬 같은 것도 있고 좀.
어, 스킬을 쓸 겁니다. 이제 잘 보시면은 스킬 쓸 거예요.
아, 네.
저희 본진으로 뭐가 날라올 거예요.
이제 본인이 피해야 되나요? 어, 근데 데미지가 훨씬, 훨씬 많이 들어가요 아까보다 더 빠르게.
예, 지금 막 빨간색, 파란색 막 독이 막 뭐 묻었죠.
네. 아, 아, 저, 저, 뭐, 무슨 독 같은 거?
예, 이거는 이제 저희 아군들의 타격 저항력과 마법 저항력을 깎는 겁니다.
네. 아.
그리고 선원이 지금 바-, 장판을 깔았어요. 데미지 주려고.
네.
또 용 떨어지고. 예. 어, 저 지금 최고수 죽었습니다. 장군 돌아가셨어요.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예, 긴박하게 전투 중이에요 지금. 예, 말 시키지 마세요.
긴박하네요.
예.
어휴.
예, 다격수 지금 사격수 하고 있거든요.
아, 지금 보이지 않지만 지금 요 뭔가 되게 화려한 싸움?
예, 예,
약간 옛날 드래곤볼처럼 손오공 갑자기 사라졌었지만 열심히 싸우고 있었던.
예. 지금 저 마나 오링 났습니다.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어, 그럼 어떡하죠?
예, 마나가 지금 이제 오링 나가지고 마나 포션 없습니다.
마나 포션 이런 거 없나요?
초선이 이제 지금 여기 이백삼십씩 막 차는 거 보이나요?
네.
이백삼십오씩 이렇게?
네.
이게 이 장수 초선이라고, 예, 아군 전체를 마나 회복시켜줍니다.
마나를 회복시켜주는 친구군요.
그래서 계속 이제 버팅겨서 잡고 있는 겁니다.
와.
긴박해요 지금. 힘들어요 지금. 아, 어깨 아파.
이거 바, 이거 바뀔 때마다 사 번, 오 번, 와.
드디어 잡았습니다. 예.
진짜 숨막히는 전투신이네요.
예, 많이 힘들었습니다.
카멘 뺨도 치겠어요, 진짜.
예, 어디 카멘 따위가, 카멘은 지금 그 퍼스트 그 하는 게 일주일 만에 나왔나요?
네. 네. 아, 일 주 좀 더 십 일 정도 걸렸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저희 거상은 하루 만에 바로, 예, 클리어합니다. 예.
아, 진짜 이게 땀 다 빠지는, 네, 그런 진짜 숨막히는 전투였고, 차마 진짜 눈 뜨고 볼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눈을 감을까 싶었습니다, 이게.
예, 예, 예. <laughs> 예. <laughs> 아, 나 근데 너무 무안하다. 어?
아, 이
저는 약간 좀 거상을 호소인으로 왔거든요, 사실.
네. 네.
너무 슬프다, 슬픈 상황이다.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하다.
예, 여러, 아, 맞아요.
뉴비분들의 유입이 필요하고, 네.
이거, 아, 유입까지는 바라지 않을게요.
네.
그거 제가, 만약에 제가 유입을 유도하는 건 제가 정말 파렴치한 놈이기 때문에 제발 정상적인 게임으로 돌아갈 수 있게.
네. 네. <laughs>
예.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이 기존 유저들이 광말구 나 지금 거상 재밌게 하는데 너가 왜 난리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안 좋은 부분부터 좀 없애고 도려내고, 최근에 마비노기도 다클리언트 맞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런 것처럼 좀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육십사 비트 삼십 프레임 고정.
아니, 바라지도 않아요. 예, 바라지도 않고, 그 제발 그 약간 좀 그 다클라나 아니면 맨만원 좀 그런 거 좀, 예, 좀 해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아, 좋습니다. 어쨌든 뭐 이번 거상 고인물 초빙석 진짜 재밌게 보신 분들, 예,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이제 강말구님 지금 트위치는 아쉽지만, 예, 그래도 뭐 플리스도 있고 지금 또 그리고 이제 유튜브도 이제 올리면서 하고 계시니까, 예, 거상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힘이 많이 필요하니까 많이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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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저 잠시만요.
네.
예, 하나 푸린님이 오늘 그 그냥 좀 그게 궁금해요.
네. 네. 네.
총평으로.
총평.
예, 거상 어땠어요? 예.
거상이요?
예예.
아, 제가 이게 근데 말을 막 해도 되는 건가요?
아, 막 하세요.
저는 안 하죠. 추억은 추억으로 가슴 속에 묻어두고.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예.